옛날에요, 우리나라에 할인마트, 대형마트가 들어오잖아요. 그때 뭐부터 무너졌냐면 중형 슈퍼마켓이 다 무너졌어요. 그리고 각 지역, 지역의 구멍가게들, 그러니까 그 동네 구멍가게는 다 살아남다가 이제 편의점으로 다 대체되는데, 이번 데이터가 그런, 그런 현상이 좀 잡혔어요. 뭐냐면 대형교회가 좀 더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소형교회는 덜 빠질 것 같습니다. 중형교회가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중형교회가. 이런 데이터가 좀 잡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제 헌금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헌금 때문에 좀 어려우신데, 어, 이 온라인 예배 드릴 때 헌금을 했습니까? 물어봤더니 삼십사 퍼센트밖에 안 한 거예요. 계좌 이체에서 헌금한 비율이. 근데 이걸, 제, 이걸 보면 오른쪽 표에 보시면은 평소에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헌금 시스템을 운영한 교회 있고 아닌 교회가 있잖아요. 운영한 교회는 사십사 퍼센트가 헌금했고요. 운영하지 않은 교회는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거의 두 배 정도 돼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번 기회에 아마 모든 교회들이 다 이렇게 좀 바뀔 것 같은데, 그래서 전 이걸 보면서 평소 때 온라인으로 예배도 드리지 않은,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헌금도 하지 않은 지방의 소형교회 목회자들은 정말 정말 어렵겠구나, 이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노인분들은 어떻게 이거 하겠습니까? 뭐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표에 보시면 가운데 보면 방송 예배 있죠. 방송 예배자들 중에서 자기 교회로 헌금 안 하고 에이아르에스로 그 방송사에 헌금한 비율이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것도 높은 숫자예요. 그래서 각 기독교 방송들이 헌금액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이제 평가를 좀 받아봐야죠. 온라인, 집에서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니까 또 방송 예배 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가정 예배 드리니까 이게 교회에서 현장 예배 드릴 때가 어떻습니까? 물어봤더니 현장 예배보다 만족하지 못했다가, 그러니까 현장 예배가 더 좋았다는 거죠. 그게 오십사 퍼센트예요. 근데 저는 이걸 딱 보면서 어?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되나? 이게 다시 얘기하면 현장 예배랑 비슷했다가 삼십칠이고 오히려 현장 예배보다 더 좋았다가 구 퍼센트니까 합하면 사십육이잖아요. 거의, 거의 반반이에요. 거의. 그러니까 개신교인 중에 사십육 퍼센트는 현장 예배를 그동안 하다가 온라인 예배를 한번 경험해보니까 이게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목사님들이 좀 이 데이터를 보실 때 이렇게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좀 바뀌었다. 바뀐 것보다는 이런 생각을 들게 했다는 거죠. 이번 코로나가. 오른쪽 표 보시면은, 어, 그 가운데, 가운데 주황색 그 숫자 보십시오. 현장 예배보다 더 좋았다라는 비율이 가정 예배는 십이 퍼센트고요. 방송 예배는 십칠 퍼센트고요. 온라인 예배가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방송 예배 만족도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가정 예배, 온라인 예배, 그 다음에 방송 예배 세 개 중에서는 방송 예배의 만족도가 제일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방송 예배는 유명 설교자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방송, 제가 방송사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방송사가 보통은 한 열 시까지가 프라임 타임이래요. 그러니까 보통 열 시까지는 방송사 틀어놓고 이제 설교도 듣고 하다가 이제 교인들이 교회 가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온라인 예배가 되니까 한 열두 시까지 프라임 타임 늘린 거예요. 그러니까 유명 목사님들이 이제 그 시간에 배치하는 거죠. 그러면서 헌금도 오르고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이번에 가장 중요한 인식일 수 있겠는데, 주일 성수에 대한 의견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보니까 주일 성수에 대한 의견이 교회 출석자들한테 물었는데 주일 성수 개념에서 주일 예배는 반드시 교회에서 드려야 된다가 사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온라인 예배 또는 가정 예배로도 대체할 수 있다가 오십오 퍼센트. 이게 생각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주일 예배가 반드시 교회에서 드려야 된다가 사십일밖에 안 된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표 보시면은 주일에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가 이십삼 퍼센트니까 한 네 명 중에 한 명. 사실 이거는 목사님들이 보시면 되게 불편한 숫자죠. 이렇게 좀 생각이 좀, 어, 이렇게 바뀌었다. 그 다음에 이 데이터는 뭐냐면 코로나가 다 이제 끝났어. 종식이 되고 나서 교회 예배가 어떻게 변할 것 같습니까? 했더니 예전처럼 동일하게 교회 출석해 본인이 예배를 갖다 팔십오 퍼센트 그렇게 할 것 같고, 필요한 경우에는 교회 안 가고 그냥 온라인이나 기독교 방송 예배를 드리겠다 십이 퍼센트, 아예 안 가겠다 이 퍼센트, 한 십사 퍼센트 나오죠. 그 다음에 또 그럼 본인이 생각할 때 교회가 어떨, 그, 그 귀하 교회는 교인수가 어떨 것 같습니까? 이랬더니 어, 출석 교인수가 줄어들 것 같다라고 이, 생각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무어라 말해서 유보적인 태도를 취한 사람이 십사. 그 다음에 교인 수가 줄어들 것 같지는 않다 육십육. 그러니까 한 삼십사 퍼센트는 줄어들 것 같다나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데이터를 좀 정확히 해서 보니까 많이 빠지면 한, 한 삼십 퍼센트까지 빠질 것 같고, 안 빠지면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질 것 같고. 그런데 데이터를 보면요, 옛날에요, 우리나라에 할인마트, 대형마트가 들어오잖아요. 그때 뭐부터 무너졌냐면 중형 슈퍼마켓이 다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어, 그 각 지역, 지역의 구멍가게들, 그러니까 그 동네 구멍가게는 다 살아남다가 이제 편의점으로 다 대체됐는데, 이번 데이터가 그런, 그런 현상이 좀 잡혔어요. 뭐냐면 대형 교회가 좀 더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소형 교회는 덜 빠질 것 같습니다. 중형 교회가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중형 교회가. 이런 데이터가 좀 잡히네요. 네, 그렇습니다.